래원이 선배가 하는 자리가 있는데 하루에 오뎅만 500개씩 팔린대. 손님이 하나도 없냐?
에이, 낮이라 그럴 거야. 왜 이렇게 갑자기 배가 아프지? 혜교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떴어!
아가씨 뭐해? 단속반 떠가지고 도망갔다 오는 길이란 말이야.
떴어!
어, 씨, 또야?
됐어! 갔어!
아, 진짜. 아. 야, 근데 이게 뭐야? 기껏 떡볶이 3,000원밖에 못 팔고. 아, 씨, 또야? 떴어요.
혜교야!
됐어. 넌 여기 있어.